창하님과 구 번 간의, 구 번님 간의 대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구 번님과 창하님 간의 대결입니다. 자, 일단은 마리오 시작하자마자 일단 바로 물게이지 채워주고요. 물게이지 채워주는 이유가 있어요. 창하님이 선택하신 어흥염이 복귀가 워낙 안 좋기 때문에 아마 그 물포, 예, 물대포 게이지를 빠르게, 예, 밀어주기만 하면은 날먹을 할 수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일단은 문제가 요거 걸리면 힘들 거거든요. 왜냐면은 지금 창하님이 아까 제가 알기로는, 예, 그 게이지를 두 번이나 세이브했기 때문에 제대로 맞았으면 좀 많이 위험했었습니다. 데미지 그래 덕분에 많이 올라갔죠? 자, 어흥염 쪽에서 일단은 퍼센트 자체만은 마리오가 좀 많이 우위긴 해요. 자, 하지만 물대포를 쏠 상황만 나온다면은 제가 봤을 때 이거 진짜 많이 위험해집니다. 아! 썼지만 다행히 뭐, 먼저 빠진 다음에 복귀하는 성공한 창하님의 어흥염. 자, 바로 어떻게 잡아서, 자, 가나요? 아, 이 타이밍 안 맞죠, 지금. 두 번째 타이밍 안 맞았습니다. 저게 이제, 아, 목을 치는 모션이 나와야지 이게 제대로인데, 아, 어떻게 또 심리전에 타이밍 맞아가지고 일단은 하나 충전해 주고요. 자, 내려 찍었지만은 발판에 맞아버리면서 데미지 들어가진 않았고요. 살짝 거리가 살짝씩 애매해요, 지금. 자, 메테오 스매시 노렸지만 위특수기로 돌아오는 마리오. 물로 밀어내주면서 못 돌아오게 막아주고요. 자, 오히려 마리오가 먼저 일 스톡 가져가줍니다. 하지만 마리오 보시면 아시겠지만 퍼센트가 많이 높거든요. 바로 일 대 일 상황으로 만들어내주는 넘버 나인 그리고 창하 선수의 싸움입니다. 일단은 계속해서 게이지 채워주고요. 자, 저게 아마 그 공격이 들어왔을 때, 아, 타이밍 맞춰서 데미지만 넣어준다면은 저게 아마 몇 가지 기술들에게 데미지를 더 뻥튀기 시켜주는 기술이거든요. 그래서 나름 어흥염의 카운터 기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거 이후에 이제 옆툭수기 요거 이거 제대로 들어가면 진짜 그 데미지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자, 메테오 스매시 노려봤지만 위툭수기로 돌아오는 마리오. 자, 옆툭 들어갔지만 저 거리 재기만 잘하면 되거든요. 확실하게 좀 할 것 같다 싶을 때 뒤로 회피만 해주면은 안 맞을 수 있어요. 자, 잡았죠? 다시 한번 더. 아, 이제 슬슬 타이밍 잘 나오죠? 이제 저게 여러 가지 이제 타이밍 맞춰서 버튼을 눌러주면은 그거에 맞춰서 모션이 여러 가지 좀 바꿔지는데, 아예 놓치거나 살짝, 어, 살짝만 맞췄으면은 위로 던지는데 제대로 맞히는 순간, 어, 데미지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면서 바로 목을 치는 모션이 나옵니다. 아마 디디레리어턴이었나? 아무튼 그럴 거예요. 자, 일단 일 스톡 대 일 스톡, 넘버 나인 그리고 창하님의 마리오와 어흥염 간의 대결이 한창입니다. 자, 위공격, 위공격, 콤보. 하지만 카운터 치는 거 알고 바로 멈춰줬거든요. 요거 대단하네요.
자, 스매시 한번 들고 오는데 다행히 아 살짝 한번 킥 예, 꺾어주면서 들어왔어요. 자, 이, 지금 창아님의 어흥이 좀 위험하거든요. 자, 이렇게 들어가고요. 요거 어떻게 방해하나요? 자, 마리오, 아, 마리오가 복귀 실패를 하면서 창아님의 일 점을 먼저 가져가 줍니다. 어흥염의 승리로 들어가게 되네요. 점프가 없어서 자,
아, 스테이지도 정했겠다.
자 본격적으로 가보도록 하죠. 자, 메타나이트와 뮤츠 간의 대결입니다. 자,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일 점 앞서고 있기 때문에 창아 선수 쪽에서 좀 더 여유로운 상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자, 일단은 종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메타나이트 같은 경우에서는 거의 뭐 특수기로 먹고 사는 친구라고 볼 수가 있죠.
일단 메타나이트인 경우에는 빠르고 또 다단 히트인 이제 공중기를 이용하면서 또 접근을 하고 또 대시 공격을 하면서 또 콤보까지 놓을 수 있는 그런 기습형 캐릭터라고 할 수 있거든요.
네네.
반면에 이제 뮤츠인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섀도우볼, 그러니까 중립피를 쓰면서 상대방이 다가오는 걸 막으면서 이제 한 방 한 방의 힘을 미- 이제 이용해서 한 방만을 이제 가게끔 유도하는 게 장점인데, 하지만 매우 가볍다는 점.
네. 일단은 쉽게 얘기해서 창아 선수가 선택하신 뮤츠 같은 경우에는 유리대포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데미지는 상당히 좀 날카롭지만 몸이 상당히 약해서 극단적으로 이제 치우쳐진, 예, 그런 싸움이 좀 나와질 게 지금 분명하거든요. 일단 공격력은 굉장히 좀, 예, 특히나 섀도우볼 같은 경우가 데미지 상당하나 한번 맞으면은 멀리 날아간다. 그리고 다, 일단 메타나이트 같은 경우에서도 가벼워요. 가볍긴 하나 일단 다단히트와 복귀기 자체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아마 이런 양측의 대립의 전투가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자, 이제 뮤츠 쪽에서 슬슬 킬 내고 싶지만 또 중립필이 상당히 후딜이 크기 때문에 스매시가 들어갔죠.
아, 네.
아, 두 방만 맞았는데 벌써 삼십팔 퍼센트예요.
네, 메타나이트 같은 경우에서는 사실 어, 특수기로 들어오는 거 한번 쉴드로 맞고 후딜 바로 캐치해서 잡아주면 되거든요. 자, 섀도우볼 다 충전해준데, 아, 요거 막지 못했죠. 공중이었기 때문에. 자, 들어오는데 일단 막아주고요. 잡고 뒤던지기. 자, 하지만 돌아옵니다. 둘 다 약간 좀 두둥실이 돼요. 맞고, 자, 요거 두둥실을 후딜 노려주나요? 노리지 못했고요. 아, 캐치를 해줍니다. 자, 절벽 잡고요. 꼬리치기로 둘 다 스테이지 위. 자, 양쪽 다 이 스톡 대 이 스톡 백사십칠 퍼센트 대 구십사 퍼센트. 하지만 뮤츠가 워낙 가볍다는 걸 좀 고려하자면 둘 다 비슷비슷해요, 지금.
그렇죠. 하지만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뮤츠의 한 방이 무조건 킬 나기 때문에 대시공이나 어, 공중 앞을 맞추면 킬 내주지만 역시 가볍기 때문에 바로 킬이 나오는 모습.
네. 네.
자, 일단은 살짝 회전. 아! 넘어뜨려내 주고요. 추가타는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자, 바로 섀도우볼 계속해서 차징, 틈틈이 차징해주고요. 하지만 내려오는 거 그렇게 많이 맞진 않았어요. 자, 바로 후딜 캐치해주면서 공격 들어가는 건 메타나이트였고요.
아, 지금 이 퍼센트면 잡기로도 충분히 킬이 나오지만 아, 공중 앞으로 킬을 내주면서 일 대일로 따라와 주시는 창가님.
자, 후딜. 네, 메타나이트 대 메타나이트, 아, 메타나이트 대 뮤츠. 현재 일속 대 일속 상황 만들어주면서 퍼센트도 사실 거의 뭐 또이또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그렇게 엄청나게 많은 차이는 아닌데 후딜이 다행히 착지하면서 공격을 먼저 넣어줬기 때문에 뮤츠께서 안정적으로 착지 들어갔고요. 자, 막아주면서 후딜 캐치해주네. 아, 못했죠. 자, 올라오고요. 텔레포트까지 써주면서 자, 검 살짝 짧았습니다.
예, 저 위스매시 범위가 그렇게 넓지 않기 때문에 또 서, 한, 상당히 서치기 쉽기 때문에 좀 조심하면서 써야 하죠.
네. 네, 맞고요. 자, 섀도우볼. 자, 들어가면서 자, 칼질 막아주고요. 자, 순간 회피 이후에 delay 캐치 해줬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자, 이 상태에서 섀도우볼 한 세 대만 제대로 정방 만들면은 메타나이트 충분히 킬 만들어지거든요. 자, 일단 차징해주면서 메타나이트 킬을 내기 위해서 섀도우볼 일단 모아주는데 성공했습니다. 절벽 잡아주고요. 맞고
자, 이거 뒤던지기 하면 킬 나올 수 있거든요.
킬! 아! 놔주면서 첫.
야.
자, 창하 선수가 이 점으로 계속 앞서 나가 줍니다. 자, 이렇게 돼서.